계속 이어서 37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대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역시 또 두 그 보부상 간의 대화 같습니다. 예, 그림을 보자 하니 청이 대원군을 군란 책임자로 몰아 텐진으로 납치해 갔다더군. 그리고 정부와 새로운 약조를 맺었다던데 그 약조로 청에게 땡땡땡을 했다더군이라고 나왔습니다. <laughs> 예, 자, 가에 들어갈 내용입니다. 예, 뭐 때문에 결국 이런 약조를 하게 되냐, 청에게. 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원군을 납치해 갔다고 합니다. 대원군을 납치해 갔다. 이게 키워드가 됩니다. 대원군을 납치해 갔다. 이게 어떤 사건과 관련이 있을까요? 예, 바로 임오군란. 예, 임오년도에 있었던 군사적 반란, 바로 이 구식군인들, 올드 솔저들의 어떤 그런 반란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그럼 그 구식군인들의 반란, 한번 그 임오군란에 대해서 한번 여기 또 칠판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요, 이 임오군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급과 고급을 망라하고요, 출제가 아주 빈번합니다. 예, 제가 근 2년간에 한 8회에서 한 10회 정도의 어떤 그런 시험 문제를 항상 분석하고 있는데, 어우, 임오군란 문제는요, 뭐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지, 예, 뭐 사회 중에서 뭐 1년에 4번 시험이 있으면 역시 4번 중에서 한 2번 정도는 기본으로 등장하고요. 많으면 뭐 3번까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쫙 여기 또 정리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저와 함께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 이 내용들은요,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지만 지금 당장 이거를 외워야겠다, 외워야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공부하시면서 예, 이렇게 한번 쭉 한번 공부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복습한다라는 의미로 보셔야 된다라는 건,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배경부터 볼까요? 예, 임오군란의 배경은 무엇이었냐? 예, 어떤 거였냐? 바로 이제 개화정책입니다. 개화정책. 뭐 제가 이제 뭐 개화정책 추진으로 외국 상품이 유입되고 지배층의 수탈로 백성의 불만이 높아졌다. 맞습니다. 맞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린다면 개화정책을 국가에서 정부에서 시도를 합니다. 개화정책 돈이 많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예, 돈이 많이 투입이 됩니다. 자, 그 돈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바로 백성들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역시 대한민국 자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뭔 정책을 추진한다.
예, 뭐 이전 정부에서 한번 또 뭐 4대강 사업 같은 거 추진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 다. 예, 근데 뭐 성공이었냐 실패냐? 예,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예, 그런 것처럼 예, 그 세금들, 막대한 세금들 누가에서 나옵니까? 바로 국민들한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때 개화정책도 역시 백성들에게서 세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죽겠지요. 예, 못 삽니다. 예, 세금 나오라고 하는데 나올 구멍은 뭐 돈 나올 구멍은 많지도 않고 돈 나올 구멍도 마련해 주지도 않으면서 세금만 계속해서 가져갑니다. 그 중에서 가장 그 또 민들, 백성들 중에서 가장 또 그런 고통의 어떤 중심에 있었던 그 계층이 바로 구식군인들입니다. 예, 구식군인들은요, 당시 직업군인들이거든요. 예, 거의 뭐 13개월치 월급을 예, 받지를 못합니다. 말 그대로 그 사람들은 국가로부터 녹봉을 받는 사람들인데 국가에서 돈을 못 주고 있는 거예요. 돈을. 예. 가뜩이나 개화정책 때문에 돈 들어가니까 거기에다가도 돈을 못 주는 거예요. 13개월치 월급 못 받는다. 여러분 아버지들이, 예, 가장들이 그 직장에서 거의 1년치 월급을 못 받았다. 예, 엄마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맨날 집에 들어온 바가지를 달라고 하란 말이야, 회사 가서 막 이렇게 하면서, 그쵸? 예, 막 이렇게 바가지 막 긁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도 그 와이프의 그 아내들의 그 바가지에 얼마나 예, 힘들어 했겠습니까? 예. 바로 그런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그런 배경에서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그 구식군인들에게 이제 말 그대로 구식군인들을 더 완전 발끈하게 만들었던 사건이 뭐냐? 바로 이제 별기군을 만들었던 겁니다. 별기군. 별난 무기를 사용한 데에서 이제 별기군인데, 신식군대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 신식군대들에게는 각종 좋은 옷과, 예, 좋은 그 제복과, 예, 무기를 주면서 자기네들은 13개월치 월급도 안 주고 13개월치 만에 월급, 한 달 월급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예, 선혜청으로 자 오세요. 예, 월급 받으러, 녹봉 받으러 오세요 했는데 거기에 가니까 뭘 줍니까? 쌀을 주는데, 예, 당시에 이제 녹봉을 또 쌀로 받았거든요. 쌀을 주는데 그 쌀에 예, 모래와 겨가 들어가 있어요. 사람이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돼요, 안 돼요? 예, 안 됩니다. 예, 집에 갔더니 그냥 펼쳐놨더니만 거기에 이제 먹을 거하고 막 모래 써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에서 이제 완전히 이제 뚜껑이 완전히 열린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바로 구식군에 대한 차별이죠. 자, 과정은요, 구식군인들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찾아가서 따졌는데, 예, 니네들 왜 따지고 와? 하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돼갖고 선혜청에 가서 이제 불을 질러버리게 됩니다. 그 선혜청의 그 고관이었던 민겸호 집에 가서요, 예, 불을 질러버리는 거예요. 예, 불을 질러버리는 거예요. 우연찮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계획적인 게 아니고 우발적으로 이제 불을 지르게 됐는데, 아, 이 상황을 어떻게 타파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 구식군인들이. 결국은 이제, 네, 누구를 찾아갑니까? 당시 이제 제야에 숨어 있었던 흥선대원군을 찾아가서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하니까 흥선대원군이 다시 한번 집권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생각해서 구식군들에게 너희들 말이야 A, B조로 나눠서 이쪽 이쪽으로 공격을 감행해 라고 합니다. 예. 물론 뭐 그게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나섰다라고 이제 얘기하진 않지만요. 예, 그래서 이제 첫 번째 A조는 뭐 어디로 갈까요? 예, 별기군, 바로 신식군대를 양성하던 일본 공사관을 습격합니다. 습격해서 불태우고요. 한쪽은 선해청과 궁궐을 습격하게 됩니다. 자, 궁궐을 습격해서 이제 이 개화 정책을 추진했던 그 중심 세력이 누구야? 바로 저 민씨 세력들이야. 그 중에 누구? 민비, 예, 민씨 왕비를 잡자라고 하면서 궁궐로 막 습격을 해 갑니다. 예, 이때 민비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부랴부랴 이제 도망 나오기 바쁜 거죠. 예, 도망 나와서 이제 친지 집에 이제 머물게 되는 겁니다. 예, 도망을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흥선대원군이 하면서 아, 상황이 이렇게 됐나 하면서 이제 딱 궁궐에 이제 모습을 나타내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 정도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갖고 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이제 흥선대원군이 아, 그럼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화정책 했던 기구들 다 없애시고요. 옛날 걸로 다 복구시킵시다. 구제도를 다시 부활시켜버립니다. 자, 근데 밖에 있었던, 밖에서 그 임오군란으로 이제 도망 나왔던 민비가, 예, 민씨 왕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가만히 있지 않겠죠. 예, 청나라에게 구호의 요청, 구원의 어떤 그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예, 말 그대로 SOS를 치는 거죠. 청나라 help me, 도와줘. 예, 청나라 군대 끌고 옵니다. 3,000명을 끌고 옵니다. 그러면서 동대문에서 포를 마구 쏴서 결국은 예, 임오군란을 진압을 해버리게 되죠. 그러면서 흥선대원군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 임오군란의 주범으로 찍혀서 결국 청나라 텐진으로 예, 압송이 됩니다. 네, 압송이라 하기도 하고요. 뭐 납치되었다라고 하겠는데 어쨌든 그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네, 이게 이제 어떤 그런 임오군란의 어떤 배경과 어떤 전개 과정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민씨 세력이 다시 재집권하는 그런 모습으로 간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에 쭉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청나라에게 도움을 요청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민씨 정권도 이제 청나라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예, 이 상황 너무 무서워. 이런 상황이 또 벌어질까봐 겁나 하면서 청나라 너희들 군대 돌아가는 것보다 여기 좀 주둔하고 있는 건 어때? 아, 예, 그래서 청나라가 이제 군대를 또 계속 주둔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친청 정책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와 동시에 이제 청나라가 이제 아, 니네들이 도와줬으니까, 뭐 나한테 이제 도움을 요청했으니까 이걸로 뭐 그냥 끝날게. 뭐 이러지 않겠죠. 예. 내가 너희들에게 도와줬는데 너희들 아, 안 되겠다. 내가 있어야겠다. 내가 너희들 좀 이렇게 좀 돌봐줘야겠다라고 하면서 내정 간섭을 실시합니다. 자, 보면요. 청군이 일단 주둔하고요. 정치고문과 외교고문을 여기 파견합니다. 정치고문에는 마젠창이라는 사람을, 그 다음에 외교고문에는 이제 멜렌도르프. 이 사람은 이제 독일계 사람이거든요. 독일계 이제 청나라 사람인데, 이 사람이 들어와서 예, 우리나라 내정을 예, 간섭을 하게 되고요. 그와 동시에 이제 이 지금 37번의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조청 상민수륙 무역 장정이라는 걸 체결해요. 예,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도 자주 등장하고요. 일단 보기로도 등장하고요. 예, 아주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뭐 다 기억할 거 없습니다. 그냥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인데 그냥 조청 뭐 중간에 여러분들 뭐 핵심적인 단어만 했고 뭐 조청 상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기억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 같은 경우는요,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 <laughs> 내지까지 들어와서 이제 청나라가 이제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류지 무역이라고 해서요. 우리가 이제 흔히 세계 항구를 개항했지 않습니까? 부산, 인천, 원산. 예. 그래서 그 세계 항구 심리 안에서만 이제 그 외국 상인들이 들어와서 장사를 할 수 있게 했거든요. 그게 거류지 무역이라는 거예요. 예, 심리 4km 밖으로 예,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청나라 상인이 이걸 통해서 예, 안쪽까지 서울의 중앙까지 들어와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예, 여건이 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내지 무역이 가능해졌다. 안쪽까지 들어와서 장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걸 들어서 이제 일본 상인들도 예, 청나라도 하는데 왜 우리는 안 들어주냐? 우리도 하고 싶다 해갖고 일본도 결국은 예, 조금 조금씩 풀어줘. 결국 몇 년 후에는 결국 일본도 역시 들어와서 예, 우리나라 서울까지 들어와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이제 조청 상미 수륙 무역장정의 어떤 그런 끼친 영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지 무역이 가능해졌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또 하나 추가를 한다면 이제 또 일본과도 또 제물포 조약이라는 것도 체결합니다. 제물포 조약. 자, 제물포 조약 뭡니까? 조일 간의 어떤 맺어진 조약인데 우리가 이제 또 임오군란 때 일본 공사관 또 불태웠지 않습니까? 별기군을 키우는 교관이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해갖고 우리가 이제 일본 공사관을 불태웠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배상금을 지불해달라라는 내용과 우리도 나중에 공사관을 다시 지을 때 여기를 지킬 수 있는 경비병 정도는 두어야겠다라고 해서 약 150명 정도의 경비병을 둘 수 있도록 그러한 조항을 바로 이 제물포 조약에 첨가하게 됩니다. 예. 자, 이게 바로 이제 임오군란의 어떤 그 전개 배경, 전개 과정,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보기를 보시면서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번. 운산 금광 채굴권을 준다 더군이라고 나왔습니다. 운산 금광 채굴권을 준다. 자, 우리가 이제 운산 금광 채굴권요, 이제 미국에게 준 겁니다. 미국. 예, 미국에게 아관파천 이후에 이제 미국의 어떤 서양 열강의 이권 침탈이 아주 심화됩니다. 심화되면서 이걸 운산 금광 채굴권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에게 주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관파, 또 제가 <laughs> 예, 또 하나 또 장황하진 않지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면 아관파천이란 거 여러분들 아시죠? 예, 우리나라 고종이 을미사변 이후에 예, 그 궁에 있는 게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예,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제 처소를 옮깁니다. 그게 이제 아관파천이에요. 아라사, 러시아를 아라사라고 했으니까 러시아 공사관으로 파천, 예, 말 그대로 처소를 옮겼다. 자, 그런데 그때 이제 러시아가 이제 우리나라에게 요구를 합니다. 야, 내가 너희들 왕을 모시고 있는데 뭐 나에게 뭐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줘봐. 아, 준 게 이제 뭐 두만강, 그다음에 울릉도 산림체벌권 같은 거 줍니다. 자, 이때 이제 개떼처럼 이제 서양의 어떤 세력들이 몰려듭니다. 왜? 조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최혜국 대우라고 하는 조항이 있어요. 내가 최고로 혜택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조항들을 각 나라 서양 세력들과 조약을 맺을 때 그런 내용들을 첨부했었거든요. 그걸 들고는 이제 미국이든 독일이든 뭐 러시아, 일본이고 다 달려들어가지고요. 예, 그 최혜국 대우를 들어가지고 이권들, 예, 아주 이권들을 다 뜯어갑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금광채굴권, 예, 이런 것들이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주로 철도 쪽으로 이제 주로 많이 예, 우리의 이권들을 앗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1번 같은 경우는 미국이고요. 한성의 전차 부설을 허가한다는 건, 한성의 전차 부설을 한 건요, 이게 이거에 추진한 나라는 미국입니다. 미국의 어떤 기술과 우리 왕실의 어떤 그런 자본이 이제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진 회사가 이제 한성전기회사라는 거죠. 그 한성전기회사에서 이제 시내에 이제 이런 전차를 이렇게 또 설치를 하게 됩니다. 이건 미국과 관련이 있고요. 3번 경인선 철도 부설권이 넘어간다더군. 이제 경인선 철도 부설권을 이제 가져간 나라는 이제 누구냐면요. 부설권을 따낸 나라는 미국이었습니다. 경인선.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입니다. 1899년도 최초의 철도 경인선은 미국이었고요. 그 다음에 경의선, 서울과 의주, 우리 북한 쪽 있지 않습니까? 압록강 주에 의주를 연결한 철도는 경의선. 이거는 이제 프랑스였고, 이제 경부선, 예, 부산과 연결한 거는 이제 일본이었었는데, 결국 이거는 다 나중에 누구에게 다 넘어가냐? 예, 일본에게 다 넘어갑니다. 예, 일본이 하나씩 다 이게 계략을 펼쳐갖고 다 일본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지금 현재 여기와 관련이 없는 내용이죠. 예. 4번 내지 통상권을 처음으로 허용한다더군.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예, 바로 내지 통상권을, 내지 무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길이 처음으로 열리기 시작한 게 바로 이 조청상미 수륙 무역장정이라는 겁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5번 두만강 산림 체벌권을 내준다고 하던군. 두만강 산림 체벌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아관파천 이후 이게 누구였다? 러시아. 예, 러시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7번의 정답은요. 예, 4번이 되겠습니다.